얘는 열이 크게 안 받는 자리 같네. 그러니까 응, 그래?
아니요, 아니요. 그 오산이야, 오산.
그래?
열이 이렇게 올라오잖아.
어.
여기가 제일 열받는 데야. 여기하고 여기.
여기는 이렇게 바로 근데 얘는 지금
지금은 그렇지? 이제 좀 있으면 얘가 팍 달궈져.
하트는 다음에 만들 땐 여기다 뚫어라.
아, 거기는 일부러 안 했어.
저거 뭘로 뚫어 아빠? 송곳으로 아빠가 뚫는 거야?
전동 그 공구 있어.
야, 준혁아, 씨, 송곳으로 송곳이 뭔지 알잖아 너.